어, 엑스블룸으로 내린 커피는 항상 마실 때마다 조금 느끼는 건데요. 아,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어, 제가 봤을 때 홈카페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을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눠 보면요, 커피를 내리는 행위 자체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순수하게 커피를 마시는 게 목적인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자를 보면요, 커피를 맛있게 내리기 위해 가지고 해야 될 행동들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어, 만약에 에스프레소를 추출한다 그러면은 그라인더는 뭘 쓸지, 머신은 뭘 쓸지, 바스켓은 뭘 쓸지, 그리고 뭐 needle distributor나 distributor는 뭘 쓸지, 에스프레소 추출의 레시피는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하나하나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네, 추출을 하시죠. 어, 물론 이런 게 나쁜 거는 아닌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최소한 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 후자입니다. 거의 매일 아침마다 모닝커피를 한 잔씩 마시는 편인데요. 그런데 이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게 굉장히 <laughs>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이들을 등원시키면서 커피를 마셔야 했기 때문에 정신이 굉장히 없는 가운데 커피를 마셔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무슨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고 뭐 이런 행위를 한다는 거는 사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홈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도 브레빌 오라클 터치라고 하는 이제 준자동화된 에스프레소 머신이에요. 그만큼 이제 간편하고 빠르게 마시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그 머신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머신은요, 브레빌 오라클보다도 훨씬 더 간단하게 우리의 모닝커피를 책임져 줄 수 있는 도구인데요. 이 도구의 이름은 엑스블룸이라고 하는 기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엑스블룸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사람이 사용했을 때 그 가치가 가장 극대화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흔히 가장 많이 생각하는 거는 홈카페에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저는요, 저처럼 커피를 로스팅하는 제조업체에서 사용하면은 정말로 이 기계값보다도 돈을 더 벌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엑스블룸을 사용해 가지고 커피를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reusable dripper를 사용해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원두를 개별적으로 추출하는 방법이 있고요.
어, 제가 지금 추출해 볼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포드라고 하는 개념의 캡슐인데요. 이거를 사용해 가지고 먼저 커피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포드를 사용해 가지고 커피를 추출하는 방법은요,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간단한데요. 커피를 내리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포드 하단부를 보시면요, 알에프아이디 칩이 들어있습니다. 어, 여기 칩에는요, 로스터리 원두 제조사에서 우리 커피가 어떻게 추출하면은 가장 맛있다라고 하는 브루잉 프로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칩을 엑스블룸 머리에 갖다 대면요, 이렇게 레시피가 뜨게 되는데요. 어, 여기에는 크게 봤을 때 분쇄도가 있고요, 물의 온도가 있고 brewing ratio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칩을 태그하고 난 다음에는요, 안에 보시면은 원두가 대략적으로 한 십오 그램에서 십육 그램 사이에 원두가 개별적으로 포장돼서 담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커피를 분쇄할 건데 정전기가 조금 날 수 있으니까 원두에 물을 조금 뿌려가지고 정전기를 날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상단부가 hopper인데요. 이 hopper에다가 원두를 부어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는요, 이 포드는 원두 보관 용기가 아니라 dripper와 필터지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 dripper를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커피가 여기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 잔을 하나 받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거치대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삑 소리와 함께 네, 바로 커피를 분쇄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조사에서 의도한 분쇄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커피가 분쇄됐고요. 그리고 제조사에서 의도한 물의 온도로 제조사에서 의도한 레시피대로 커피를 자동으로 추출하게 됩니다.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dripper를 흔들어주는 행위를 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휴지기를 가지는 시간 또한 제조사에서 결정을 해주는데, 소비자들은 이 시간을 따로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유리 깼어요.
뭐야, 자기?
<laughs> 아빠 촬영하고 있어요.
아, 우리가 방해가 되었네.
어, 제가 중간에 저희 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추출되는 모습을 못 봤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무슨 상황이 생기는 거는요, 이 엑스블룸에게 전혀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왜냐하면요, 이 엑스블룸은 완벽하게 자동화되어 있는 브루잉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하, 맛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십 년 넘게 커피를 한 입장에서 이 엑스블룸을 보면요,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아니 이게 왜 이렇게까지 <laughs> 맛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 제조사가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이 엑스블룸의 브루잉 프로파일을 만들었잖아요. 어, 그러니 이 커피의 농도와 수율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든컵, 티디에스 기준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사오, 수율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사이의 기준에 딱 맞게 들어가 있습니다. 커피에 대해서 진짜 키읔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이 알에프아이디 칩 하나만 올려놓으면은 그냥 이 커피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요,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엑스블룸은요, 일반 홈카페나 카페보다는요, 로스터리에서 사용했을 때 그 가치가 정말 백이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게 뭐냐면요, reusable dripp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 여기 reusable dripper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이렇게 또 태그를 하면요, 이 어플에서 여기에 수동으로 우리가 원하는 브루잉 레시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에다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디퍼라고 하는 커피의 브루잉 레시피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그라인더의 사이즈는 이십, 그리고 물의 온도는 구십삼 도, 어, 그리고 이제 brewing ratio는 진하게 일 대 십일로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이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수정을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뜸은 구십삼 도로, 그리고 일 차 추출은 구십 도, 어, 그리고 삼 차 추출은 구십 도가 아니라, 어, 나는 팔십오 도로 할 거야. 이렇게 세부적인 온도값도 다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별적인 프로파일을 만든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우리 제조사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요, 우리는 그날 생산한 커피들을 전부 다 맛보고 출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두에 문제가 없겠죠. 하루에 보통 평균적으로 최소 열다섯 배치에서 한 스무 배치, 그러니까 열다섯 컵에서 스무 컵 정도의 커피 맛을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정식적인 cupping bowl을 사용해 가지고 cupping 하겠다 그러면요, 원두를 계량하고 분쇄를 하고 물을 붓고 기다렸다가 이제 크러쉬하고 다시 원두 걷어내고 또 시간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가서 커피를 맛보고 또 원두가루 제거한 다음에 설거지하고 또 말리고 이런 작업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러한 작업들을 생산과 동시에 진행한다 그러면요, 정말로 너무 힘듭니다. 그 다음으로 했던 게 저는 클레버를 사용하는 거였어요. 클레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을 붓고 조금 시간 지났다가 흔들어주고 이제 잠시 자리 비웠다가 이제 뭐 삼 분에서 사 분 타이머 올리면은 이렇게 dripper 다시 올려놓고 나중에 다시 가서 이제 맛을 보고, 어, 설거지도 상대적으로 간단하죠. 그냥 여과지 버리고 가볍게 헹군 다음에 바로 재추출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추출해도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물을 붓고 저어주는 행동이 들어가죠. 어, 그리고 이제 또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뒤에 또 들어가서 이제 클레버 서버 위에 또 올려 놓아 줘야 되죠. 만약에 그때 막 로스터기에서 크랙이 막 터지고 있다 그러면요, 그냥 그 커피는 다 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최종적으로 정착한 게 이제 더가비라고 하는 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더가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두 계량하고 분쇄해서 담아 놓은 다음에 계량해 놓은 물을 그냥 상부에 부어주기만 하면은 준자동으로 이제 브루잉을 해주는데요. 얘는요, 그것보다 훨씬 더 고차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옛날부터 이렇게 그냥 상상 속으로 이렇게 구현하고 싶었던 cupping 방법은 어떤 거냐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커피를 볶았어요. 그러면은 바로 계량을 하겠죠. 여기에다 그냥 쑥 부어주면은 얘가 이제 무슨 관을 타고 샥 하고 날아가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커피도 막 분쇄되고 추출도 자동으로 돼가지고 저는 그냥 나중에 cupping room에 가가지고 그냥 맛만 딱 보고 음 굉장히 잘 볶였군 이렇게 판단만 하고 싶은데, 어 그런데 이제 이 엑스블룸은 제가 상상했던 거를 거의 구현해 놓은 거는 뭐냐면은 <laughs> 여기서 이제 날려주는 기능은 없겠지만은 그냥 원두 십오 그램, 십육 그램 계량을 한 다음에 요거 그냥 들고 어 이렇게 엑스블룸 하나 설치한 다음에 예, reusable dripper로 교체를 하고 원두 아까 계량해 놓은 거 여기에 부어주고 그리고 어플을 통해 가지고 추출해라 이렇게 명령만 한 다음에 바로 딴 데 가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원두를 하나라도 더 포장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생두를 계량할 수도 있겠죠. 어, 엑스블룸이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요, 사실 자동으로 핸드드립을 해주는 도구는 꽤 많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패킹까지 해주는 도구는 정말 거의 없어요. 엑스블룸이 거의 유일무이하다라고 봐도 되는데, 엑스블룸보다 훨씬 더 비싼 뭐 에스피 나인 이런 거는 이 구에 한 천만 원 좀 넘고요. 그리고 다른 머신들 같은 경우에도요, 대부분 뭐 일 구에 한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엑스블룸은 일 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라인더가 포함되어 있는데 얘 가격이 백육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백육십오만 원에 패킹까지 해주다 보니까 어, 인건비 절감 효과가 저는 대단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로스터리에서 사용했을 때 정말 최소한의 면적으로 이 커피를 맛볼 수 있어서 정말 이게 대박이에요. 이 머신은 제가 내돈내산한 거는 아니고요. 이 엑스블룸을 수입하는 기생코리아 측에서 잠깐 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처럼 모닝커피를 자주 즐기시는데 그 커피를 내리는 게 만만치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빠!